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의 열쇠 키하우스 행복과장입니다. 자, 오늘 행복과장과 함께 만나보실 현장은 어, 분당과 인접해 있는 신현리 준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자, 이번 현장은 그 테라스가 있는 어, 사 층 세대고요. 매매 가격대는 일억 육천팔백만 원에 전액대출, 무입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로 그 이번 현장의 그 세대주님께서 그 해외 이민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집안에 있는 대부분의 짐들을 원하신다면 모두 어, 주시고 가실 수 있는 의사, 그러니까 풀 옵션이라고 보실 수 있는 어, 준신축빌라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가성비 접근성 모두 좋은 준신축빌라 현장, 지금부터 행복과장이 영상으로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당과 매우 인접해 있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 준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자, 매매가격 일억 육천팔백만 원에 원금이자 육십만 원대 전액대출 무입주 가능한 현장, 지금부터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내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 현관에 들어서면 화이트하면서 모던한 느낌이 인상적이고요. 신발장 세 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입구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소음 차단 단열 효과 좋은, 어, 중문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중문을 들어서면 바로 우측에는 주방 공간이 나오고요. 좌측에는 테라스가 보이는 넓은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자, 우선적으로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은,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생활 보호가 가능하고요. 높은 층고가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거실 앞으로, 어, 테라스 공간이 나오고요. 은은하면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어, 조명이 인상적인 거실입니다. 어, 소파, 에어컨, 커튼, 그리고 테라스 용품, 어, 모두를 옵션으로 기본 제공해드리고 있는 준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자, 테라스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테라스는 사생활 보호가 일단 되고요. 분위기 좋은 조망권이 나온 테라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만나보실 공간은 주방입니다. 아, 여기 주방은 십일자 아일랜드식 주방가구로 꾸며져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냉장고 그리고 가전 제품 모두 풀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방 모습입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 나오고요. 정수기, 전자레인지, 뭐 가스레인지, 듀얼 후드 이 모든 것들이 제공되고 있는 주방 모습입니다. 자, 다음 만나보실 공간은 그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어, 보조 주방 준비되어 있으면서 세탁기 그리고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 자, 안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실 옆 안방 공간입니다. 어, 여기 안방 역시도 채광 아주 잘 들고요. 책상, 침대 기본적으로 옵션 모두 제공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실처럼 층고가 높은 안방 모습입니다. 자, 안방 욕실 공간인데요. 어, 파우더룸 공간, 그러니까 화장대 공간과 욕실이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 바로 옆 작은 방 공간입니다. 어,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 중이면서 아기자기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는 작은 방 공간. 자, 강화유리 파티션이 시공되어 있어서, 어, 물튀김을 최소화하고 넉넉한 욕실 공간을 보여주는 욕실 모습입니다. 자, 다음 만나보실 공간은 마지막 작은 방 공간인데요. 아쉽게도, 어, 이민 준비 중이시기 때문에 창고로 지금 사용하고 계셔서 영상을 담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매매가격 일억 육천팔백만 원에 전액대출, 무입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사 층 테라스 세대입니다. 어, 실평형 스물여덟 평에 무입주 가능하고요. 이민 준비 때문에 풀옵션으로 제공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원금이자 월 육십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